안녕하십니까. 중학수학 플랜B 저자 이형욱입니다. 오늘 강의는 이 단원 다항식의 계산에 대한 문제풀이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단원에서 배웠던 개념들 다들 기억하시나요? 가물가물하다고요? 그럼 화면을 보면서 하나씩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듭제곱입니다. 동일한 숫자에 반복된 곱셈을 거듭제곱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수 a를 n번 곱한 값을 이렇게 표현하고 a의 n제곱 또는 a의 n승이라고 읽습니다. 여기서 a의 이 승, a의 삼 승, a의 사 승 등을 통틀어 a의 거듭제곱이라고 말합니다. A의 n승에서 a를 거듭제곱의 밑, n을 거듭제곱의 지수라고 합니다. 단 a의 일 승은 a로 표현합니다. 숨은 의미, 동일한 숫자에 반복된 곱셈식을 거듭제곱을 이용하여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수 법칙입니다. 정수 에이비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합니다. 단 엠엔은 자연수입니다. 일 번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은 a의 m 플러스 n승. 이 번 a의 m승의 n제곱은 a의 m 곱하기 n승. 삼 번 m이 n보다 클 때 a의 m승 나누기 a의 n승은 a의 m 마이너스 n승. M이 n과 같을 때 a의 m승 나누기 a의 n승은 일. M이 n보다 작을 때 a의 m승 나누기 a의 n승은 a의 n 마이너스 m승의 m승분의 일. 사 번 에이비의 n제곱은 a의 n승 곱하기 b의 n승. B분의 a의 n제곱은 b의 n승분의 a의 n승. 숨은 의미, 거듭제곱과 관련된 곱셈과 나눗셈 등의 계산 규칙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단항식과 관련된 용어의 정리입니다.
일. 단항식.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식. 하나의 항으로 이루어진 식. 이. 상수항. 문자가 아닌 수로만 이루어진 식. 삼. 계수. 수와 문자가 곱해진 식에서 문자 앞에 곱해져 있는 수. 사. 차수. 문자가 있는 항에서 곱해진 문자의 개수. 오. 동류항. 문자와 차수가 각각 같은 항. 숨은 의미. 수식에 필요한 요소들을 하나씩 정의함으로써 수식을 좀 더 쉽게 다룰 수 있게 합니다. 다음은 단항식의 곱셈 규칙입니다. 일. 곱셈의 교환법칙과 결합법칙, 지수법칙을 이용하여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곱하여 계산합니다. 이. 문자의 경우 거듭적으로 나타내지만 숫자의 경우 일반적으로 그냥 계산합니다. 삼. 문자와 숫자, 문자와 문자 사이에 있는 곱셈 기호는 생략합니다. 사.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알파벳 순으로 문자를 나열합니다. 숨은 의미, 단항식의 곱셈을 계산하는 방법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단항식의 나눗셈 규칙입니다. 일. 역수의 원리를 적용하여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친 후 곱셈의 교환법칙과 결합법칙, 지수법칙을 이용하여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나누어 계산합니다. 이. 분수꼴로 나타낸 후 곱셈의 교환법칙과 결합법칙, 지수법칙을 이용하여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어, 나누어 계산합니다. 숨은 의미, 단항식의 나눗셈을 계산하는 방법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다항식과 관련된 용어의 정리입니다. 일. 단항식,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식. 이. 상수항, 문자가 아닌 수로만 이루어진 식. 삼. 계수, 수와 문자가 곱해진 식에서 문자 앞에 곱해져 있는 수. 사. 동류항, 문자와 차수가 각각 같은 항. 오. 다항식, 한 개 이상의 단항식이 덧셈 또는 뺄셈으로 이루어진 식. 육. 차수, 문자가 있는 항에서 곱해진 문자의 개수. 칠. 다항식의 차수, 차수가 가장 큰 단항식의 차수. 팔. 일 차식, 차수가 일 차인 다항식. 구. x에 대한 다항식, 변수 x를 포함하는 다항식. 다른 문자는 상수로 취급할 수 있다. 숨은 의미, 수식에 필요한 요소들을 하나씩 정의함으로써 수식을 좀 더 쉽게 다룰 수 있게 합니다. 다음은 곱셈식의 전개입니다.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 또는 다항식과 다항식의 곱을 하나의 다항식으로 나타내는 것을 전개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전개하여 얻은 식을 전개식이라고 합니다. 다항식의 곱셈식을 전개하기 위해서는 두 다항식의 각 항을 빠짐없이 곱한 후 덧셈식으로 연결하면 됩니다. 숨은 의미, 다항식과 다항식의 곱셈을 계산하는 일반적인 방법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곱셈 공식입니다.
다음과 같이 자주 사용하는 다항식의 곱셈 결과를 공식화한 것을 곱셈 공식이라고 말합니다. 일 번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이 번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삼 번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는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사 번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는 x제곱 플러스 가로 열고 a 플러스 b 가로 닫고 x 더하기 ab. 오 번 ax 플러스 b 곱하기 cx 플러스 d는 에이씨엑스 제곱 플러스 가로 열고 ad 플러스 bc 가로 닫고 x 더하기 bd. 숨은 의미, 곱셈식의 전개 과정을 공식화함으로써 좀 더 쉽고 빠르게 다항식의 곱셈을 계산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다음은 x에 관하여 푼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x에 대한 등식을 x는 괄호꼴로 표현하는 것을 x에 대하여 푼다라고 말합니다. 숨은 의미, x값을 쉽게 구할 수 있는 등식의 변형 방법을 제시합니다. 와우! 이번 단원에서 많은 것을 배웠네요. 그렇죠? 이제 문제를 풀어볼 시간입니다. 여러분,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풀라고 했죠? 그렇습니다. 바로 개념 도출형 학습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라고 했습니다. 기억하시죠? 다시 한번 그 의미를 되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념 도출형 학습 방식이란 단순히 수학 문제를 계산하여 푸는 것이 아니라 문제로부터 필요한 개념을 도출한 후 그 개념을 떠올리면서 문제의 출제 의도 및 문제 해결 방법을 찾는 학습 방식을 말합니다. 문제를 통해 스스로 개념을 도출할 수 있으므로 한 문제를 풀더라도 유사한 많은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으며, 더 나아가 스스로 개념을 변형하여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어 좀 더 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간에 쫓기듯 정답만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어떤 개념을 어떻게 적용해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천천히 생각한 후에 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았다면 정답을 구하는 것은 어, 단순한 계산 문제에 불과합니다. 이 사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럼 문제 해결 과정을 순서대로 정리해 볼까요? 첫째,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어떤 개념을 알아야 하는가? 둘째, 그 개념을 간단히 설명해 보아라. 셋째, 문제의 출제 의도를 말하고 어떻게 풀지 간단히 설명해 보아라. 넷째, 그럼 문제의 답을 찾아라. 어, 많은 학생들이 세 번째 과정을 건너뛰고 정답만을 찾으려고 하는데 절대 그러지 않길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단계가 바로 세 번째 과정이거든요. 그래야 변형된 문제도 거뜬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직접 개념을 변형하여 새로운 문제를 출제할 수 있는 역량도 갖출 수 있다는 사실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개념 도출형 학습 방식으로 문제풀이를 시작해 볼까요? 어, 참고로 이번 단원은 단순 계산 문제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문제 다, 총 다섯 개만 어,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더 많은 문제를 풀고 싶은 학생이 있다면은 어, 중학수학 플랜비와 같이 시중에서 판매하는 참고서나 어, 문제집을 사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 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엑스, 와이에 대하여 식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여라. 단 x는 이보다 크고 y는 오보다 큰 수이다. 음, 먼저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어떤 개념을 알아야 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보는 바와 같이 지수 법칙에 대해 알아야겠네요. 그렇죠? 그럼 그 개념을 머릿속에 떠올려 볼까요? 각자 동영상을 잠시 멈춘 채 눈을 감고 개념의 내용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혹여 기억이 잘 나지 않는 학생이 있다면 동영상을 앞으로 돌려 개념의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문제의 출제 의도 및 그 어떻게 풀지 간단히 설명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질문의 답을 찾아볼까요? 그렇습니다. 이 문제는 지수 법칙을 활용하여 미지수 x, y의 값을 구할 수 있는지 묻는 문제입니다. 일단 지수 법칙을 적용하여 좌변을 간단히 해봅니다. 그리고 우변을 소인수분해한 다음에 좌변과 비교하면서 x, y에 대한 방정식을 도출하면 어렵지 않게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답을 찾아볼까요? 방금 우리는 문제 해결 방법을 설계하였으므로 정답을 찾는 것은 단순 계산 작업에 불과할 것입니다. 설계된 내용대로 하나씩 어, 계산식을 작성하여 풀면 게임 끝이기 때문입니다. 아셨죠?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정답을 찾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찾으셨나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다음 정답풀이 화면을 보면서 본인이 맞게 풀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끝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개념이나 문제 내용을 조금 변형하여 어, 새로운 문제를 출제해보는 과정이 남았거든요. 스스로 유사한 문제를 여러 개를 만들어 보십시오. 특히 가급적 어려운 문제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은 본인이 만든 문제의 난이도보다 낮은 수준의 문제는 모두 풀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새로운 문제를 출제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직접 문제를 출제해보니 어떠세요? 지수 법칙이 점점 쉬워지고 있죠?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수소 기체 이 그램에는 수소 분자 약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가 들어있다고 한다. 동일한 조건에서 수소기체 이 킬로그램에 들어있는 수소 분자의 개수는 얼마인가? 먼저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어떤 개념을 알아야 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보는 바와 같이 음, 지수 법칙을 알아야겠네요. 그렇죠? 그럼 그 개념을 머릿속에 떠올려 볼까요? 각자 동영상을 잠시 멈춘 채 눈을 감고 개념의 내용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혹여 기억이 잘 나지 않는 학생이 있다면 동영상을 앞으로 돌려 개념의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문제의 출제 의도 및 어떻게 풀지 간단히 설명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어렵나요? 그럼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힌트를 보면서 스스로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질문의 답을 찾아볼까요? 그렇습니다. 이 문제는 주어진 내용을 바탕으로 어, 지수에 관한 식을 설계할 수 있는지, 그리고 지수 법칙을 정확히 적용할 수 있는지 묻는 문제입니다. 수소기체 이 킬로그램에 들어있는 수소 분자의 개수는 수소기체 이 그램에 들어있는 수소 분자의 개수의 천 배입니다. 십의 거듭제곱에 대한 지수 법칙을 적용하면 어렵지 않게 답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정답을 찾아볼까요? 방금 우리는 문제 해결 과정을 설계하였으므로 정답을 찾는 것은 단순 계산 작업에 불과합니다. 설계된 내용대로 차근차근 계산식을 작성하면 게임 끝이라는 말이죠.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정답을 찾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찾으셨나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다음 풀이 화면을 보면서 본인이 맞게 풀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끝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개념이나 문제 내용을 조금 변형하여 새로운 문제를 출제해보는 과정이 남았거든요. 스스로 유사한 문제를 여러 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가급적이면 아주 어렵게 문제를 만들어 보십시오. 그렇게 하면은 본인이 만든 문제의 출제 난이도보다 낮은 수준의 문제는 모두 풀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새로운 여러 문제를 출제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직접 문제를 출제해보니 어떠세요? 지수 법칙이 점점 쉬워졌죠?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식을 계산하여라.
먼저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어떤 개념을 알아야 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음, 보는 바와 같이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 규칙에 대해 정확히 알아야겠네요. 그렇죠? 그럼 그 개념을 머릿속에 떠올려 볼까요? 각자 동영상을 잠시 멈춘 채 눈을 감고 개념의 내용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혹여 기억이 잘 나지 않는 학생이 있다면 동영상을 앞으로 돌려 개념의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문제의 출제 의도를 말하고 어떻게 풀지 간단히 설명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질문의 답을 찾아볼까요? 그렇습니다. 이 문제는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그리고 곱셈과 나눗셈을 계산할 수 있는지 묻는 문제입니다. 정해진 규칙에 따라 천천히 계산하면 쉽게 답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정답을 찾아볼까요? 방금 우리는 문제 해결 과정을 설계하였으므로 정답을 찾는 것은 단순 계산에 불과합니다. 설계된 내용대로 천천히 계산식을 작성하며 풀면 게임 끝이라는 말이죠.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정답을 찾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찾으셨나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다음 정답풀이 화면을 보면서 본인이 맞게 풀었는지 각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끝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개념이나 문제 내용을 조금 변형하여 새로운 문제를 출제해보는 시간이 남았습니다. 스스로 유사한 문제를 가급적 어렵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새로운 문제를 출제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직접 문제를 출제해보니 어떠세요? 다항식의 계산이 점점 쉬워졌죠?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식을 전개하여라. 먼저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어떤 개념을 알아야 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보는 바와 같이 전개의 의미, 다항식의 곱셈 규칙, 그리고 곱셈 공식에 대해 정확히 알아야겠네요. 그렇죠? 그럼 그 개념을 머릿속에 떠올려 볼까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눈을 감고 개념의 내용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혹여 기억이 잘 나지 않는 학생이 있다면 동영상을 앞으로 돌려 개념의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문제의 출제 의도 및 어떻게 풀지 간단히 설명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질문의 답을 찾아볼까요? 그렇습니다. 이 문제는 다항식의 곱셈식을 전개할 수 있는지 묻는 문제입니다. 다항식의 곱셈 규칙과 곱셈 공식을 적절히 활용하면 쉽게 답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정답을 찾아볼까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정답을 찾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찾으셨나요? 마찬가지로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다음 정답풀이 화면을 보면서 본인이 맞게 풀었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끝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개념이나 내용을 조금 변형하여 새로운 문제를 출제하는 과정이 남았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아주 어렵게 유사한 문제를 여러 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새로운 문제를 출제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직접 문제를 출제하니 어떠세요? 다항식 계산이 점점 쉬워졌죠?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를 풀어라. 일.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삼 이퀄 영이고 엑스 마이너스 이 제트 플러스 육 이퀄 영일 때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이 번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이 제트 플러스 오 이퀄 영을 x, y, z에 대하여 각각 풀어라. 먼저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어떤 개념을 알아야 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음, 보는 바와 같이 x에 대한 식과 x에 대하여 푼다라는 말의 의미를 정확히 알아야겠네요. 그렇죠? 그럼 그 개념을 머릿속에 떠올려 볼까요? 각자 동영상을 잠시 멈춘 채 눈을 감고 개념의 내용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혹여 기억이 잘 나지 않는 학생이 있다면 동영상을 앞으로 돌려 개념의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문제의 출제 의도 및 어떻게 풀지 간단히 설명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이제 질문의 답을 찾아볼까요? 그렇습니다. 이 문제는 x에 대한 식과 x에 대하여 푼다라는 의미를 정확히 알고 있는지 묻는 문제입니다. 수학 용어의 정의에 맞춰 주어진 식을 변형하면 어렵지 않게 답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등식의 성질 및 이항의 원리를 적용할 수 있겠죠? 이제 정답을 찾아볼까요? 방금 우리는 문제 해결 과정을 설계하였으므로 정답을 찾는 것은 단순 계산 작업에 불과합니다. 설계된 내용대로 천천히 계산식을 작성하여 풀면 게임 끝이라는 말이죠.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정답을 찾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다들 찾으셨나요? 마찬가지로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다음 정답 풀이 화면을 보면서 맞게 풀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끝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개념이나 문제 내용을 조금 변형하여 새로운 문제를 출제해보는 과정이 남았습니다. 가급적 어렵게 문제를 만들어 보십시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새로운 문제를 출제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직접 문제를 출제하니까 어떠세요? 등식의 변형이 점점 쉬워졌죠? 이처럼 개념 도출형 학습 방식으로 문제를 풀다 보면은 한 문제만 풀어도 그와 유사한 무수히 많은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길러집니다. 이제 강의를 마칠 시간이네요. 엔딩 화면으로 개념 도출형 학습 방식에 대한 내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스스로 정리하면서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